네가 풀어서 될 게 아니야. 봐봐요. 잘 봐요. <clears throat> 가우스죠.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입니다. 이 결과값이 이거 A라고 치환할게요. 이 A는 그 결과값이 항상 뭘로만 나타나야 돼요? 정수로만 나타나야 됩니다. 이거 무슨 뜻이라고 받아들이기로 했죠, 우리? 이거 내가 무슨 뜻으로 받아들이라고 했어요, 친구들? 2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3 위치다. 얼마부터 얼마입니까? 2로부터 3 가고 3 빠지면 마이너스 1부터 5까지죠. A의 범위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겁니다. 어때요? 이거 진짜 이렇게 한 방에 할 수 있겠습니까? 이렇게 할 수 있나요? 야, 방학 동안 한 거 없으면 이거라도 좀 하세요. 자, 가죠. 그리고 심심하면 그 수포자 구원하기라고 해서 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중학교 3학년 때부터 계산하는 거 푼 거 있거든요. 그거 한번 심심하면 보십시오. 꽤 도움 됩니다. 자, 이거 보시죠. 야, 이 가우스 X는 결과가 정수로만 나온다고 했죠. 가능한 정수는요? 이거죠. 이럴 때 범위 얼마예요? 마이너스 1 되면 가우스 값은요. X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일 때 얘는요. 이렇게, 얘는요. 이렇게 해서 쭉 연장하면 얘가 5부터 x가 6까지거든요. 그럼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? 6까지 가능하다는 겁니다. 이렇게요. 첫 번째 거 범위예요. 원래는 가우스를 잘 안 해주지만 하는 이유는 나중에 잘하라고 해주는 겁니다. 나중에 이거 수학2에 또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 가서 헤매지 말고 지금부터 열심히 잘 해두시라 이 얘기예요. 알아먹겠습니까? 이해하셨나요, 친구들? 오케이. 됐죠? 다음 거 갑니다. 계속 할게요, 친구들아. 여기 봐봐요. 얘가 헬이에요. 얘가 왜 헬이냐면요. 얘 잘 봐요. 얘요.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세요? 이거죠. 됐습니까? 잘 봐요. 이런 1차 방정식의 해, 1차 부등식의 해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알겠죠? 만약에 A가, 즉 얘가 원래는 기본 모양이 이거거든요. 이거 A가 0이고 B가 음수잖아요. 0을 포함한 음수겠죠. 자, 이게 0이고 X에다 뭘 집어넣어도 0 나오죠. B가 0보다 작은 거죠. 그럼 항상 0보다 작은 거는 0이 0보다 작은 것보다 크다는 거죠. 말 알아들어요? 항상 성립하죠. 이거 모든 실근이 다 되는 겁니다. 맞습니까? 이거 모든 수가 다 되는 거죠. 이해해요?
그러면 안 돼요. 왜? 얘 범위랑 모든 수랑 다 교집합해봐요. 정수인 해가 하나가 아니죠. 몇 개 나오겠어요? 무수히 많은 해가 나옵니다. 이거 이해하시겠나요? 이거 말 알아듣겠어? 이해해요? 그래서 A는 절대로 뭐일 수 없어요. 3이면 큰일 납니다. A가 3이잖아요? 얘 뭐 나오? 아, 3이면 더 답이 없어요. 얘 얼마 나와요?
0,
친구들 0 나오죠. 3 넣어보세요. 4죠. 얘는 무조건 0 나오고 얘는 무조건 4죠. 절대 해가 없죠. 그럼 해가 없습니다. 정수인 해가 아예 없어요. 알겠습니까? A는 3 아니에요. 또 A는 뭐도 아니에요. 마이너스 1이잖아요? 얘 뭐 나오죠?
0.
0 나오고 얘는요? 0 나오는 거죠. 그럼 0이 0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모든 실수가 다 되니까 또 안 되죠. 그래서 x는 뭐도 안 돼요? 마이너스 1도 안 됩니다. 이거 이해하시겠나요? 쌤 말 이해해요? 자, 이 얘기예요. 됐죠? 그러면 얘 봅시다. 실제로 얘가요 이렇게 생겼잖아요. 2차 함수를 그려보면 얘. 오케이? 이제 3보다 큰 값들을 넣어보죠. 그럼 얘 양수죠. A가 3보다 큰 값을 넣어서 얘를 나누면요, 이거 부등식 안 바뀝니다. 이렇게 바뀌죠. 맞아요? 왜 그런지 알아요? 이걸 나눠 쓴 거예요. X만 여기 있고 나눴을 때 A 플러스 1 약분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렇게 생기겠죠. X는 얘보다 큰 건데 X가 3보다 큰 거니까 얘가 뭐겠어요? 뭐 어떤 값이 나올 거 아닙니까? 근데 얘랑 겹쳐지는 범위가 정수값이 누구만 돼야 된다고요? 5 하나만 돼야 된다고. 하나만. 오케이? 그러면 얘 잘 봐요. 얘가 마이너스 1부터 어디까지가 되는 거예요? 6인데 같은 정수 5밖에 안 되겠죠. 즉 얘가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? 즉 a-3분의 1이 누구보다 작아야 돼요? 5보다 작거나 같아도 되죠. 4가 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됩니다. 이렇게 생기는 범위 하나요. 됐나요? 말 이해해요? 이런 범위에서 이렇게 답 나오는 거죠. 이해하시겠나요? 그래서
아, 깜짝.
우와.
됐죠? 저런 범위에서 저렇게 된다 이해하셨어요? 친구들? 그래서 실제로 얘를 계산합시다. 양변을 다 역수로 쓸게요. 얼마 나오죠? 4분의 1의 부등식 바뀌고 이렇게 됩니다. 얘 뭐 나오죠? 5분의 1이죠. 양변에 누굴 더해요? 3을 더하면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그럼 잘 봐요. 3.25고 맞나요? 얘는 3.2거든요. 이 사이에 정수 있어요? 없어요? 이 사이에 정수 없으니까 말 안 됩니다. 됐습니까?
됐어요? 3보다 큰 놈들 중엔 해가 있다 없다? 없다예요. 정수인 해가 없습니다. 알겠어요? 알아들어요? 다음요. 그래서 이 범위는 틀렸습니다. 답이 없어요. 자, 계속 갈게요. 보시죠. 이번엔 얘를 봅시다. 마이너스 1하고 3 사이를 한번 보도록 하죠. 됐습니까? 이거죠. 됐나요? X가 이거 A가 아니, X가 아니고 A예요. 미안합니다. A가 이 범위라고 칩시다. 얘 뭐 나와요? 음수 나오죠. 나눠보죠. 어떻게 돼요? 부등식 바뀝니다. 그럼 누가 남아요? 이것만 남습니다. 됐습니까? 이해해요? 마이너스 1하고 3 사이에 여기 값을 넣으면 이거 무조건 음수죠. 음수보다 작거나 같답니다. 정수인 해가 하나밖에 없다고 했어요. 겹쳐지는 정수해가. 그러면 얘가 되면 안 되고 여기 있어야겠죠. 이렇게. 그래야 마이너스 1이라는 근을 가질 거 아닙니까? 말 이해해요? 그래서 a-3이 누구보다 작아요? 0보다? 같으면 안 돼요. 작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누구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? 마이너스 1 포함한 얘보다 크거나 같아야 합니다. 알아먹겠습니까? 이해하십니까? 이해해요? 양변 누구 쉬워요? A-3 양수예요, 음수예요? 음수입니다. 오케이? 근데 이걸 그냥 만들어냅시다. 오케이? 얼마까지 돼요, A가? 여기 사이에서 다 되는 게 아니고, 맞나요? 이게 양변에 곱해지면 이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거 이대로 역수를 쓰는 게 안 돼요. 음수라서. 알겠어요? A-3을 양변에 곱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는 거 이해하셔요? 그럼 A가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 뭐가 돼요? 2보다 작거나 같다죠. 근데 그것들 중에 누구만요? 여기 사이에 있는 애들만이죠. 그래서 답이 누구예요? 얘까지예요. 알겠습니까? 이해해요? 동시에 만족하는 게 얘잖아요. 정수인 애가 하나이고, 그럴 때 A가 뭐뭐뭐 됩니까? 0 되고 1 되고 2 됩니다. 알아듣겠어요? 이해해요? 오케이. 됐나요? 알아먹습니까? 됐어요? 이해돼요? 얘기 좀 해보죠. 이해해요? 오케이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쪽 밑에 거 해결해보면 되겠죠. 오케이? 해보시죠.